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현재 테스트 서버에 가라르 날쌩마가 등장했는데요. 제가 알던 일 세대 날쌩마가 아니라 좀 아쉽지만 그래도 색감이 화려한 것이 마음에 드네요. 그럼 새롭게 참전하게 될 가라르 날쌩마는 어떤 포켓몬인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먼저 가라르 날쌩마는 특공 원거리 포켓몬이고 밸런스형 포켓몬입니다. 특공 원거리 포켓몬이면서 밸런스형은 처음으로 등장하는 건데 어떤 포켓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쌩마는 포니타로 시작을 해서 오 레벨에 날쌩마로 진화를 하는 일 단계 진화형 포켓몬입니다. 추천 진입물건으로는 특공 원거리 포켓몬이 주로 착용을 하는 진입물건인 구애안경, 박식안경, 틈새포착 스푼을 추천하고 초반 스택을 잘 쌓는다고 한다면 진격안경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또한 기본 평타는 원거리이긴 하지만 싸울 때는 근접에서 싸우는 경우가 많아서 생존성을 높여줄 수 있는 기합의 머리띠나 조개껍질 방울도 추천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가벼운 돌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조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 배틀 아이템은 스피드업과 탈출 버튼을 추천합니다만 이동속도와 연관이 있는 포켓몬이기에 스피드업을 조금 더 추천합니다. 추천 메달 조합은 특공 기반이기 때문에 그린 여섯 개를 추천하고 유지력을 위해 화이트 여섯 개를 추천합니다. 그럼 가라르 날쌩마의 기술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날쌩마의 평타는 뿔에서 에너지를 발사하여 공격하며 강화 평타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가라르 날쌩마의 특성은 파스텔 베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쪽에 숫자가 차는데 십이 되면 쉴드가 생깁니다. 쉴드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방해무효 상태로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만병통치제를 패시브로 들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특성이 발동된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기술을 맞추게 되면 상대방의 이동속도에 따라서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 또한 가라르 날쌩마는 체력바 밑에 핑크색 게이지가 있는데 해당 게이지는 날쌩마의 현재 이동속도 게이지로 파악이 됩니다. 해당 게이지가 높을수록 현재 이동속도가 빠른 것이고 반대로 게이지가 낮으면 현재 이동속도가 느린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동속도별 게이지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달리기 속도는 이 점 일 칸 정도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피드업을 켰을 때는 삼 점 이 칸 정도로 보입니다. 우리 진영 스피드업 구간에서는 삼 점 구 칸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고 우리 진영 구간에서 스피드업을 사용했을 때는 최대 속도로 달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핑크 게이지를 보고 현재 날쌩마의 이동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이 기술 설명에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처음에는 핑크 게이지가 무슨 게이지인지 헷갈렸네요. 날쌩마가 처음 배우는 기술은 염동력과 몸통박치기입니다. 염동력은 기술을 사용하면 자신의 주변으로 힘을 방출하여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입힙니다.
염동력으로 상대방을 맞추게 되면 잠시 동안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몸통박치기는 기술을 사용하면 지정한 상대방에게 돌진을 하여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동시에 상대 이동속도를 느려지게 합니다. 오 레벨에는 매지컬 샤인과 요정의 바람 중 하나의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매지컬 샤인은 기술을 사용하면 자신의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해당 기술을 맞추면 데미지를 입히고 바깥쪽 가장자리에 상대를 맞추면 날쌩마의 이동속도는 증가합니다. 바깥쪽에 더 많은 상대방을 맞추면 이동속도는 더욱 빨라지며 스마트혼과 고속이동의 기술 쿨타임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날쌩마의 이동속도가 빠를수록 기술의 데미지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요정의 바람은 기술을 사용하면 지정한 방향으로 점프를 하고 착지를 할 때 주변에 범위 데미지를 줍니다. 해당 기술은 최대 삼 회까지 사용 가능하고 마지막 세 번째 기술은 상대방을 띄웁니다. 또한 날쌩마의 이동속도가 빠를수록 기술 데미지는 더 크게 들어갑니다. 요정의 바람 플러스로 강화를 하면 기술을 적중시킬 때 상대방의 이동속도를 떨어뜨립니다. 오 레벨에 배우는 기술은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게 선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매지컬 샤인 같은 경우에는 이동을 하면서 사용이 가능하기도 하고 기술 바깥쪽으로 상대를 맞추면 자신의 이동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치고 빠지기 하기가 더 편하고 기술을 적중시키기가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고 기술을 맞출 때 이번 기술의 쿨타임 감소 효과까지 있어서 기술과의 연계도 좋기 때문에 운영하기에는 더 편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특성이 발동된 상태라면 방해무효가 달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매지컬 샤인 기술을 사용하고 바로 빠졌다가 기술쿨이 돌면 또다시 들어가서 기술을 사용하는 그런 킹받는 플레이가 가능하게 됩니다. 요정의 바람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세 번째 기술에 씨씨기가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보입니다. 또한 스피드가 빠른 상태라면 삼 타 데미지도 상당히 쏠쏠해서 막타치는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기술 사정거리가 상당히 짧아서 어느 정도 에임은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그래도 범위 자체는 넓은 편이기 때문에 뚜벅이를 잡는 데는 괜찮게 사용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지컬 샤인이 좀 더 제 손에는 맞는 것 같더라고요. 요정의 바람은 기술의 데미지를 세 번 나눠서 넣어야 하기 때문에 한 번에 큰 데미지가 들어가는 매지컬 샤인이 사용하기 편한 느낌이었어요. 물론 요정의 바람 삼 타도 한방딜이 강력하지만 삼 타까지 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칠 레벨에는 스마트혼과 고속이동 중 하나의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스마트혼은 기술을 사용하면 지정한 상대방을 뿔로 공격하고 데미지를 줍니다. 그 이후 상대 포켓몬을 반대 방향으로 밀치면서 지정한 방향으로 점프합니다. 스마트혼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을 적중시켰을 때 특성 게이지를 여섯 개 충전합니다. 고속이동은 기술을 사용하면 이동속도가 점차적으로 증가하며 핑크 게이지가 한 칸씩 찰 때마다 기술 지속시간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고속이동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 사용시간 동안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칠 레벨 기술은 개인적으로 고속이동을 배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스마트혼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씨씨기를 줄 수 있고 한 번에 상대에게 다가가는 장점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고속이동이 일 번 기술과의 시너지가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일단 일 번 기술인 요정의 바람과 매지컬 샤인은 날쌩마의 이동속도가 빠를수록 더 큰 데미지를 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홈보다는 날쌩마의 이동속도를 지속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고속이동이 훨씬 더 기술 연계가 좋다고 보고요. 이동속도를 올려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도망치거나 추노하는 경우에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기술 조합은 매지컬 샤인과 고속이동 조합이나 요정의 바람과 고속이동 조합입니다. 매지컬 샤인과 고속이동을 조합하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속이동을 킨 상태로 날쌩마의 이동속도를 올리고 상대방에게 근접을 하여 매지컬 샤인으로 데미지를 주고 다시 빠진 후에 매지컬 샤인 쿨 타임이 돌면 다시 들어가 데미지를 주는 이런 치고 빠지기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특성 발동으로 방해무효까지 있으면 기술의 난이도는 거의 딸깍 수준으로 상당히 쉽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정의 바람과 고속이동을 조합하면 마찬가지로 고속이동을 키고 날쌩마의 이동속도를 올린 뒤에 요정의 바람 기술을 사용하면 그냥 사용했을 때보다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일, 이 탄은 이동속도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딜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마지막 삼 탄은 스피드가 빠르면 딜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그래서 고속이동을 먼저 키고 요정의 바람 일, 이 타를 치는 동안 자신의 이동속도를 올리고 삼 타로 마무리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나중에 본섭에 출시하면 직접 사용해보고 더 손에 맞는 기술 조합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레벨에는 유나이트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기술을 사용하면 지정한 상대방에게 돌진을 하여 뒤로 밀쳐냅니다. 그 이후에 지정한 포켓몬 주변으로 삼각형 모양의 결계를 만들어냅니다. 그 결계는 블래키의 검은 눈빛처럼 상대방은 범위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유나이트 기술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지정한 방향으로 돌진을 하며 경로에 있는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돌진이 삼각 경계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시 한번 사용할 수 있게 되며 최대 세 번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날쌩마의 궁극기는 확실하게 한 명은 묶어놓을 수 있기 때문에 한타가 벌어졌을 때 상대 주요 딜러를 묶어놓고 아군과 함께 처리를 할 수도 있고 죽을 위기에서 도망치거나 도망치는 상대를 잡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날쌩마의 기술을 알아봤는데요. 본섭에 등장하면서 수치는 변경될 수 있으니 이 영상에서는 기술의 메커니즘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본섭에 나오기 전 어느 정도 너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날쌩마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